슈퍼윙스!
태경이 부르라고 했지?
태경이라고 부르라고 했지?
태경이 부르라고 했지?
태경이라고 불러야 돼요? 슈퍼윙스!
태경!
그만하네요. 누나 앉아서 빨리 먹고. 누나 잘 앉아서 먹나 확인해요, 태경이가. <laughs> 가고 있어요? <laughs> 성공! 잘했어, 태경이. <laughs> 잘했다. 내려와, 이제 손 시려. 그래. 총 쏴봐. 아, 따따따따따따. 김태경, 어디까지 들고 가요? 아, 언제 오나요? 20분 내요. 태경이 어제 오나요?
태경이는 10분 후에 간대요.
어.
10분 후에 간대.
10분 후가 다 됐다요. 이제 밥 먹어야 돼요. 우리 태경이 이렇게 밥 안 먹고, 어머머.
아니요.
그럼 누나 밥까지 먹을 거예요?
그래 줄래?
아.
내 집이야. 들어오지 마.
<laughs>
응?
근데 집에 문이 없네요.
똑똑똑 과일 아저씨, 아이스크림 안 파세요?
아, 저예요. 수박하나.
아니요, 이거 입을 벌려주세요. 아, <laughs> 수박 아저씨,
응.
아이스크림 언제 만들어주셔야죠. 여기요? 네, 감사합니다.
아무것도 없는데요.
뭐야?
감사합니다. 쭉쭉쭉쭉쭉. 맛있어요. 잘 먹었어요, 태경이. 저 이번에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주세요. 아, 여기 있나요? 맛있네요. 똑똑똑. 뭘 파시는 아저씨예요?
내가 싫어지는 바나나 아저씨인데요.
<laughs> 쓰러지는 아저씨예요? 그렇군요.
가방이 어디 갔지?
여기, 여기. 야, 잠깐만요.
어!
집이, 가게가 무너졌네요.
내 발.
<laughs>
내 발.
그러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맞다.
안녕하세요.
아, 가게 아저씨. 가게 아저씨 다쳐요.
안녕하세요.
네. 아요?
아빠, 엄마가 또 놀랍게 시작했어.
태연아, 숨어 있지 말고 나와봐.
어머, 없는데요.
어디 있지, 형아는? <laughs> 너 숨바꼭질 좋아하잖아. 형아 찾아봐.
태경이랑 놀아주는 거야, 태경아.
형아가 놀아주는 거야.
태경이가 형아 숨바꼭질로 찾는 거야.
찾아봐. 형아 어디 있나?
나 여기 할 거야.
<laughs>
여기다 넣어봐.
계란도.
계란도, 오케이.
그만.
아우, 냄새.
많이 해도 돼.
최악의 요리다.
<laughs>
최악의 요리.
짜잔.
오빠 먹을래? <laughs>
나 더 줘.
응, 계란 요리.
와.
싫어.
나 하는 거 볼래?
응.
쟤네 이거 좀 저다 갖다가 놔. 이거.
뭐해?
이거는 저기 밖에 종이 버리는 데다 버려줘. 얘 여기 떨어져. 태인, 너 수건은 어디다 놓고 왔어?
계란 껍질 쇼야?
응. 계란 껍질 쇼.
거기다 식초를 엄청 넣었어요.
왜 식초를 왜 넣어? 요리하는 거야?
어.
태경 요리 잘한다.
엄마 근데 너무 꽉 차서 넣을 데가 없는데요.
그냥 옆에다 놔둬.
옆에다 놔도 아빠가 막.
와, 이건 앞뒤로 가네.
우와, 바로 올리고, 우와.
나도 당연하지.
어.
우와, 자동 가는 것 같아.
어. <laughs> 진짜 가는 것 같다, 야.
태경이 타봐.
엄마 뼈가 이렇게 걷는다.
아이고, 지지야. 지지.
아이고. 누나, 나도 또 해봐. 또 뒤뚱뒤뚱 해봐. 어, 귀여워.
응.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위험해.